안녕하세요. CJ CGV 스마트 혁신팀의 임승진입니다. 저는 CGV 스마트 혁신팀 안에서 씨지브이의 디티를 추진하고 디지털 시대의 극장을 찾는 고객의 만족도 제고를 위해 다양한 기술과 서비스를 기획, 발굴하고 도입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씨지브이는 지속적인 진화를 바탕으로 영화 관람 환경뿐만 아니라 그 이상의 서비스와 감동을 전달하고 토탈 라이프스타일을 선도하는 종합 생활문화 공간으로 도약한다는 비전 아래 항상 최고의 서비스를 고객에게 전달하고자 해왔습니다. 씨지브이가 제시하는 이번 이천이십일 년 인공지능 챔피언십 과제는 영화 개봉작과 기개봉작의 관람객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씨지브이에는 매년 약 삼백 편 이상의 영화들이 개봉하고 있는데요. 매해 개봉되는 영화에 대한 고객의 수요를 파악하여 예상 관람객을 산출하고 전국에 있는 극장들의 영화별 적절한 상영 규모를 선정하여 주단위 상영 스케줄을 편성합니다. 각 영화별 출연 배우, 감독, 유사 장르 작품의 흥행 성적 외에 다양한 특성에 따라 흥행을 예측하고 있긴 하지만 각 특성에 따른 결과값이 일정하지 않고 그 외 변수들에 따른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관람객 수를 예측하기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고객의 니즈를 미리 파악하여 영화에 대한 수요를 제대로 알 수 있다면 저희 씨지브이를 이용하는 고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씨지브이는 최초로 당사의 최근 십 년간의 영화별 시간대별 예매량 데이터 약 오백사십팔만 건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전국 박스오피스 시장의 현황과 영화의 속성 정보 제공을 위해서 영화진흥위원회 통합전산망에서 제공하는 전국 박스오피스 데이터 약 사백사십만 건과 영화정보 팔만 이천 건도 함께 제공할 예정입니다. 영화산업 관계자 혹은 내부적으로 정형화된 모델에 의해 진행되어 왔던 기존의 방식의 관람객 예측에 참가자 여러분들의 새로운 관점이 더해져 고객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고객들이 원하는 컨텐츠를 보다 정확하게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과제를 통해 참가자 여러분들과 저희 기업이 함께 인공지능 기술과 영화산업의 시너지를 만들어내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